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마다 자신의 삶 속에 가장 귀한 것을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이 되고 건강이 될 수 있고 또한 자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처럼 사람마다 자신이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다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이 베드로의 설교 속에서 베드로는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베드로의 설교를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베드로의 설교가 구약의 성경을 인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뱃사람들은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지만 그 성경을 유사하게 풀어낼 수 있는 그 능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는 것이지. 그렇다고 성령의 임하심을 통하여서 그것이 바로 깨달아지면서 설교를 할 수 있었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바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가르치시고 또한 사십 일 동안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 성령의 강림을 통하여서 그 모든 부분이 밝히 드러나 깨달아 알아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령이 충만하여 그가 선포한 메시지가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데 그 메시지마다 중요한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세 가지의 구약의 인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요엘서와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고 있는데 가르치는 것은 딱 한 분입니다. 오늘 그 한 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기 원하고 우리의 삶 속에 가장 귀한 것이 바로 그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제 설교의 세 부분들을 우리가 좀 살펴보는데요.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먼저 앞서서 배경이 있습니다. 무슨 배경이냐면은 우리가 오전에 살펴본 대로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고요. 더 놀라운 사건은 세계 각지에 흩어졌던 언어들로 복음이 선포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시기했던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이었죠. 그러면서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새 술에 취하였다. 술 취했다.
근데 그 시간이 오전 아홉 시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요, 그 부분에 대하여서 당시 상황적인 일반적인 논리로 그 이야기를 반박합니다. 뭐냐면은 유대인들이 세 번 기도하는데 특별히 그 오전의 기간은요, 아홉 시부터 또 열두 시 사이에 금식하는 행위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술 먹고 앉아 있겠느냐, 성전에서 술 먹는 게 마땅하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반적인 원리를 설명하면서 이제는 더 나아가 그 이야기는 바로 말씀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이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이 말씀은 뭐냐면요, 성령의 임하심은 우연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대로 성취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여러 표현들로 묘사하고 있는데 많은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그 당시에 기름을 부었다는 자들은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 외에는 기름 부음이 없었습니다. 또 성령의 그 임하심과 그 깨달음은요, 극히 소수의 인원들로만은 이루어졌고 그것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가 요엘서를 설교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만민에게 그것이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구약에는 한정적으로 제한적으로 어떠한 특정한 사건과 인물에 임하였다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심을 통하여서 요한복음의 십사 장에 말씀하신 대로 보혜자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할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이게 제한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 성령의 임하심이 임했다는 것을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빈부를 막론하고 신분을 초월하고 모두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이 부어졌음을 베드로는 요엘서를 통하여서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자녀 또 늙은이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예언과 꿈과 이상들이 있습니다. 특정적으로 이 사람은 꿈을 보고 이 사람은 이상을 보고 환상을 보는 그 의미가 아니라 하나로 합쳐지는 것입니다. 뭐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어린아이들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베드로는 이 요엘서를 통하여서 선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구약에 이미 예언된 그 일이 바로 오늘 임하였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령이 충만한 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오늘 다윗의 예언을 통하여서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의 내용은요, 시편 십육 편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육 편을 인용하는데 이 십육 편의 주된 핵심은 뭐냐면 따라합시다. 메시아의 죽으심과 부활. 대단하지 않습니까? 약 천년 전에 이미 다윗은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베드로의 설교를 요약하면은, 따라합시다. 베드로의 설교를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 당시에 복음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부활하셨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근데 오늘 성령 충만하여서 베드로가 처음 선포한 설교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죽음, 부활, 이 모든 것들이 이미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성취되었음을 바로 회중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중요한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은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처음에 예루살렘 입성했을 때 와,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외쳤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의 외침은 뭘로 바뀌었죠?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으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동안 열심히 따랐던 이 가룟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이십삼 절에 주는 의미는 뭐냐면요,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도 사용하셨고 너희들조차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모든 일에 너희들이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얘기했던 그 외침에 대한 그것에 대하여 너희들은 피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베드로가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베드로의 성리를 좀 정리를 하자면요, 예언의 성취이고 또한 성령의 임하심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예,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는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 그들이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설교를 이제 계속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들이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죽으셨죠? 부활하셨죠? 어떻게 되셨습니까? 끝났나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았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인데 무엇까지 예언되었냐면요, 예수님의 승천과 예수님의 다시 오시는 재림까지 시편 백십 편에 예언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는 설교를 계속 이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한 다시 한번 승천하시고 다시 내려오시는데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예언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 일들을 이뤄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가 전제됩니까? 너희들이 지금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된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다시 받아주시겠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품을 떠났던 너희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겠다는 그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설교가요, 얼마나 힘이 있었냐면은 삼십칠 절 내용을 또 보니까요, 이들이 마음에 찔렸습니다. 이들이 마음에 찔렸어요. 아, 우리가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엘서를 통해서 예언되어졌고요, 다윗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이 예언된 것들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전제한다고요? 하나님의 품을 떠났으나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받아주실 것이다라는 그 강력한 그 회개로의 부르심이 그들 안에 나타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요, 많은 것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얘기했나요? 예언의 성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했다는 것이죠. 오늘의 삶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우리가 가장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에서 전하는 것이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그렇게 베드로는요, 자신의 삶 속에서 가장 귀한 것을 그들에게 전했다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나의 어떤 잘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귀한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 있고요. 가장 귀한 것을 따라가게 되어 있고요. 가장 귀한 것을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늘 묵상하고 생각했던 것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가 원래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담대하지 못했어요. 다 제자들이 버렸죠. 나는 절대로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도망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담대히 그 예루살렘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었던 이유는 뭡니까? 그 안에 성령의 충만하심이 임하였고 나의 가장 귀한 것이 누구인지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그냥 실패로의 죽음이 아니라 또 다른 십자가의 승리였다는 것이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삼십오 절 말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요. 내 원수는 내 발등상이 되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죠? 고대 전쟁에서요, 이제 승리한 왕은요, 패전한 왕을 발로 짓밟습니다. 발로 짓밟아갖고 머리나 이 목을 딱 짓밟으면서 완전히 승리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오늘 이 표현은 뭡니까? 마귀 사단이 이제 다들 이렇게 미혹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죽였을 때 마귀는요, 승리를 외친다는 거예요. 야! 끝났다! 완전한 승리다! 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그 사단을 발로 밟으시며 뭐랍니까? 부활로 온전한 승리를 이루신 것을 알려주셨던 것처럼 오늘 베드로는 그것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주 그리스도로 인정하게 되었죠. 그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성령의 임하심을 통하여 베드로가 깨닫게 되어진 것입니다. 베드로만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오늘 바울도요, 내 생에 가장 귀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무엇을 자랑하는 겁니까? 다른 거 다 자랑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랑하겠다는 겁니다. 그 삶에 가장 귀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증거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평생 자랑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긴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따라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여러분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따라가고 있나? 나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난 늘 무엇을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오늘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 또한 마음의 찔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난 무엇을 따라가고 무엇을 늘 묵상하고 무엇을 자랑하느냐. 그것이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소망하는 것은 내 가장 귀한 것 예수 그리스도, 또한 내가 자랑할 것 예수 그리스도, 또한 무엇을 따라갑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그것을 자랑하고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생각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이심이라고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